최근 일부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내란죄를 단정짓고, 이를 마치 확정된 사실처럼 주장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정치적인 논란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기본 질서를 위협하는 위험한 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주장이 집단사고와 확증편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피해는 단지 몇몇 사람에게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국민 모두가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란죄라는 중대한 혐의를 단정 지을 때 그 주장은 반드시 법적 절차와 객관적인 증거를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우리의 민주주의 체제를 위태롭게 만드는 길을 걷게 됩니다. 감정적이고 편향된 주장이 널리 퍼지면 사회는 분열되고, 국민들은 서로를 불신하게 됩니다. 이런 불신은 개인과 공동체 모두에게 큰 피해를 가져옵니다. 집단사고는 우리를 좁은 틀에 갇히게 하고, 확증편향은 잘못된 사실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본질적인 진실을 보지 못하고, 결국에는 모두가 피해자가 됩니다. 법과 절차를 존중하는 것은 우리 모두를 보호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 기본을 지키지 않으면 그 피해는 결국 우리 모두에게 돌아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감정적 판단이나 편향된 주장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사회를 지키는 것은 바로 법치주의입니다. 이를 지키지 않으면 피해는 결국 모든 국민에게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